독서 지문을 어떻게 읽는 것이 옳을까요? 구조화시키는 게 맞을까? 아니면 연필 쓰지 않는 것이 맞을까? 고3들이 많이 고민하는 질문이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올해 <laughs> 역시 너무나 너무나 바빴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지 않는다고 하시지만 저는 이 불특정 다수가 아닌 특정한 바로 그대에게 도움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쫑쌤입니다. 언어 지문을 어떻게 읽는 것이 옳을까요? 구조화시키는 것이 맞을까? 아니면 연필 쓰지 않고 이해를 전체적으로 하면서 읽는 것이 좋을까요? 제게 만약에 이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제 학생의 성향을 우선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독서 파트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문장을 전체적으로 쪼개서 구조화시키고 이를 분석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수업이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속독학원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미 그런 방식을 <laughs> 배웠었습니다. 학생 스스로 몇 번 읽어본 내용이거나 혹은 관련 내용이 독서 지문에서 제시가 이미 되었다. 확실히 구조화시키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문장을 빠른 시간 안에 쪼개놓고요. 열심히 이제 구조화시켜놓고 그다음에 문제를 풀면 문제 푸는 시간을 확실하게 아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개념은 네모를 치거나 아니면 체크 형식이고 과정은 화살표 A가 아니다 그러면 A에다가 X표 치기 등등의 방법을 배우고요. 이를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제 바로 문제를 푸는 방식이요. 일치 불일치 문제, 공통점, 차이점 찾는 거, 서술 방식 같은 경우 1단계 정도, 이 정도의 이제 1단계 기능이 필요한 문제들은 쉽게 풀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 2등급까지 오시려면 이 다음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문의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문의 이해를 위해서 어떻게 읽으세요? 연필로 긁고 또 긁고 긁으세요? 개념 읽고 또 읽고 읽으세요? 여러분이 지금 연습하고 있는 그 글은 2010년에서 2017년 산 오래된 글이 혹시 아닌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조금만 잘 들어보세요. 작년 수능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2022년 수능을 보시면 제가 2021년 9월경에 수능 예측 영상 찍고요. 2021년 10월 말에 수능에 나올 작품 및 독서 내용을 정리해서 각 문제에 맞게 설명을 했습니다. 내용을 알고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 어떤 작품이 나올 건지도 알고 갔어요. 글은 읽혔어요. 구조화까지도 됐어요. 다 끊어서 확인했어요. 어라? 문제가 어려운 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답률이요. 35%에서 한 55%까지. 2022년 6월 모의고사 기억나세요? 동일한 스타일의 문제가 있습니다. 친구들이 선생님, 글의 구조도 끝났고요. 글이 짧았어요. 근데 문제가 어려워요. 만약에 올해요, 2022년 9월 모의고사가 만약 글을 쪼개서 읽었는데도 문제가 안 풀리거나 정답률이 낮으면 이는 분명 올해 수능 역시 하나의 지문은 얘들아 쪼개서 될 문제 아니야. 이 글이 어떤 글인지 알고 봐. 라는 이와 같이 생각하는 독서 지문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확실히 매년 수능 시험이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뀌어가고 있다. 수능 독서 지문이 짧아요. 그리고 문장 구조 다 쪼갰어요. 그러면 문제를 조심해서 이해하면서 읽으세요. 모든 지문이 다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점은 저도 동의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조화시키고 1단계 수준에서 맞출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어요. 허나 이걸로써는 1, 2등급이 수능을 볼 때 나오잖아요. 모의고사는 괜찮아요. 그대가 3등급이 나와 재수를 고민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일 것입니다. 올해 9월 모의고사 본 후에 고민해 보세요. 학원과 담임이 그대의 수능 점수를 책임지진 않습니다. 심각한 쫑쌤이었습니다. 제 자랑. <laughs> 작년 수능 본 친구들이 그 학교에서 이제 수능 1등, 그다음에 반에서도 또 1등 수능 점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 국어 공부 어떻게 했냐고 물어봤다고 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러면 그 재수를 하는 선생님을 알려줘 라고 했더니 선생님 저 가르쳐주고 싶지 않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친구들한테 쌤 번호를 넘겨 라고 했더니 더 자기보다 좋은 학교 갈까 봐 <laughs> 재수해서. 그래서 안 알려준대요. 그래갖고 아, 이해한다. 그래, 나는 이렇게 숨기고 싶은 선생님이구나. 아, 고맙다 생각했습니다. 저의 자랑은 여기까지고요. 7월 모평 잘 봐서 친구들 성적 올린 것들 인스타그램에도 같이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쫑쌤이었습니다. 안녕.